D.
안녕하세요. 07734D 정영락입니다. 자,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이폰 6만을 위해서 출시된 이 케이스입니다. 바로 락 젤로 케이스 되겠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들고 있는 화이트 색상을 포함해서 총 6가지 색상이 출시가 됐습니다. 잠시 후에 살펴보도록 하고요. ROCK 보이시죠? 자, ROCK ROCK. 이 브랜드가 요즘 아이폰 케이스 가운데서 굉장히 핫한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. 저도 그래서 기대가 되고요. 지금부터 언팩을 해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언팩을 했습니다. 이게 참 재밌는 소재 콜라보인데요. 폴리카보네이트 소재를 사용해서 케이스 디자인을 표현을 했고요. 마무리는 TPU 소재로 했습니다. 화면으로 확인이 되실지 모르겠는데 이 흰색 파트가 PC고요. 흰색. 자, 그리고 투명한 TPU, 요 투명한 요 부분이 PC를 잘 감싸주고 있네요. 자, 제가 많은 케이스를 이렇게 리뷰하면서 설명해 드린 것처럼 PC하고 TPU 소재는 따로따로 케이스 제작에 많이 사용되는 소재인데요. 각 소재마다 장점이 분명합니다. PC는 우선 유연함 그리고 단단함이 공존하는 소재이기 때문에 보호에는 일가견이 좀 있는 소재고요. TPU는 스마트폰의 탈착이 쉽고 보호는 당연하죠. 더군다나 그립감, 딱 잡았을 때 그립감까지 굉장히 좋은 소재입니다. 자, 그래서 PC하고 TPU를 함께 사용하고 있는 케이스류가 있기는 합니다. 근데 바로 이 락 젤로 케이스처럼 이렇게 조합을 해놓은 거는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PC로 틀을 잡았고요. TPU로 감쌌습니다. 보호도 그립감도 디자인도 이 세 가지 충분히 만족을 시키고 있다라는 거죠. 자, 아이폰 6를 착용해 보겠습니다. 자, 우선 보시면 아이폰 6 가져왔고요. 자, 윗부분부터 이렇게 넣으시고 아래쪽 빵 넣으시면 끝. 야, 어때요? 자, 어때요? 괜찮죠? 예쁩니다. 자, 먼저 이 위쪽을 한번 볼게요. 좌우측 버튼 파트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이세요? 여기 투명 TPU 소재로 버튼 부분을 모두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. 볼륨, 전원. 괜찮죠? 이야, 이 하단 부분 보시면, 자, 제가 정말 좋아하는 요 스피커 구멍 1:1 맞춤. 아이폰 6니까 6개. 6라서 6개를 뚫은 건가요? 아이폰 6 플러스는 8개던데. 자, 그래요. 그리고 라이트닝 케이블 단자, 이어폰 단자 역시 사용에 불편함 없이 잘 뚫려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. 카툭튀 뭐 전혀 걱정 없고요. 전면 화면 역시 케이스가 화면보다 좀 높아서 화면 스크래치 역시 걱정이 없을 겁니다. 이 락 젤로 케이스, 저는 이름만 딱 듣고 그냥 완전 젤리 케이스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이런 반전이 또 숨어 있었습니다. 자, 07734D에서는 언팩한 이 제품 그리고 언팩하고 있는 모든 제품들 여러분께 매주 매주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. 참여 방법 07734d.com 스마트인더박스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는 더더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올게요. 락 젤로 케이스였습니다.